아, 이 칠 번 플랫폼으로 갔어야 되는데 아까 바로 옆에 구 번 플랫폼으로 갔어요. 딱 왔네요 지금. 와, 진짜 제가 진짜 빡대가리인 게 기차를 잘못 탔어. 구레를 가려면은 기차가 지도에서 아래쪽으로 가야 되는데 갑자기 위쪽으로 가는 거야. 아, 뭐지 하고 보고 있는데 완전 딴 데로 왔어요. 지금 보세요. 지금 갑자기 시골 같은 시골 같은 역에 도착을 해서. 근데 왜 하나의 철로로 왔다 갔다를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것 같아요. 여기 히로시마 역에서 기차역 두 개 왔거든요, 위쪽으로. 와, 근데 완전 시골 전원 풍경이야. 딱 왔네요. 지금 구레 가는 열차 이거 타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뭔 한 번도 지하철 일본 전철 타면서 실수한 적 없었는데 이번에 어이없게 한번 실수했네. 이거 타면 이제 구레항에 갈 수 있습니다. 아, 구레역 도착해서 이제 야마토 박물관 가고 있습니다. 히로시마역에서 한 삼십 분, 사십 분 걸렸어요. 그냥 기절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잤습니다. 여기가 생각보다 외진데인 줄 알았는데 겁나 큰 도시예요, 여기도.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저거 보세요. 저게 진짜 퇴역한 잠수함을 갖다 놨다고 하거든요. 저렇게 큰 거 처음 봐요. 여기가 이제 야마토 박물관. 구레시에 왜 야마토 박물관이 있냐면 옛날에 구레시가 일본 제국의 해군, 해군 도시였어요. 해군 도시. 항구 도시인데 해군 함선들을 많이 만든 거죠. 조선소가 있던 곳이고 실제로 야마토, 야마토 전함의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 한국으로 따지면은 약간 창원, 진해 그 정도 포지션인 것 같아요. 여기도 어, 엄청 크네. 그래서 이게 실제 모델인가? 호신. 아, 엄청납니다.
어. 어? 아쉬운 게 박물관인데 영어도 안 적혀 있어. 그냥 소개가 일본어로만 돼 있어서. 음. 이 스크류. 어. 자, 오백 엔 내고 야마토 박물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아, 오자마자 야마토 전함의 모형이 있는데 이게 지금 일 대 십, 그러니까 십분의 일 축소 모양이죠. 요게 열 개 있으면 실제 사이즈인데 어, 엄청 크긴 하네. 지금 이 길이만 봐도 이십 미터 돼 보이거든요. 굉장히 리얼하게 잘 만들어놨어요.
武蔵型の一つやっけ？大和。大和型？
이 어뢰입니다. 아니, 생각보다 엄청 커. 어뢰 자체도 한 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게 그 유명한 자살어뢰 카이텐. 이 안에 사람이 직접 들어가서 조정을 해서 그대로 박는 거죠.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진짜 큰 어뢰처럼 보이는데 이 요만한 공간에 지금 사람 하나 들어갈까 말까 한 공간에 딱 들어가서 그대로 배에 박은 다음에 죽는 겁니다. 실제 비행기 모델인 것 같아요. 실제 사이즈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
이제 이 차 대전에 쓰였던 배들이 쭉 있네요. 잠수함에도 비행기를 넣고 야마토 모형이 몇 개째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한 열 개째 본 것 같아요. 갑자기 전함 전시가 끝나고 이제 구레항에 이런 탱크선 조선 기술을 얘기하려고 하는데, 근데 뭔가 다 약간 애들 교육용으로 전시관을 열어놓은 것 같아. 예, 갑자기 애들이 막 있어. 큰 배를 만드는데 이런 게 들어간단다 얘들아. 니네가 미래의 산업 역군이 될. 전시관은 한 전시관에 한 삼십 분 정도면은 다 볼 수 있는 것 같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어, 볼 거는 모르겠어요. 이게 함선에 관심이 많으면 되게 재밌게 볼 것 같은데, 이 차 대전 역사와 해전사를 되게 재밌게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제 오자마자 보이는 게 일장기 들어간 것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는 이게, 이게 유명하다고 했거든요. 해군 카레. 일본의 카레가 해군에서 나왔다고 하잖아요. 이거. 그리고 아까부터 봤는데 이게 구레시 마스코트인가 봐. 진짜 솔직히 좀 구려요. 이게 사실 한국, 한국에서 보면은 그냥 이 네모난 박스 캐릭터에다가 구레 딱 써 있는 거 같아요. 이래서 있어. 한국 분들 많이 오셨네요. 한국하고 대만, 대만 사람들이 제일 많이 왔어요. 자, 이제 바깥으로 나왔는데 저기 데크로 만들어 놓은 게 실제 그 군함의 선수 사이즈와 똑같대요. 한번 가볼게요. 근데 여기가 정말 대단한 항구 도시긴 해. 지금 보면은 저런 대형 컨테이너선부터 엄청나게 큰 시설들이 많습니다. 저게 다 옛날에는 군함을 만드는 데 쓰였던 거죠. 자, 요거 보시면 요렇게 동그랗게 살짝 들어가 있는데 요게 이제 야마토 데크를 표현한 거고요. 요거 이제 포탑 모양이잖아요. 여기에 이제 포가 위치해 있었다. 여기에 포가 있었, 있을 만한 사이즈다라고 지금 말해주고 있는.
그리고 요거 잠수함도 들어가 볼 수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일단 가볼게요. 제이엠에스디에프가 뭔 뜻이지? 잠수함 아키시오라고 하네요. 아주 그냥 대문짝만하게 일장기를 시작했다. 여기는 입장료가 없네. 데스노 쿠지라. 어, 잠수함을 고래로 표, 표현했네요. 아, 제이엠에스디에프가 일본 해상자위대를 뜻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자위대라는 게 존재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예, 사실 진짜 군대를 가지면 안 되잖아요, 일본은 지금. 근데 결국 그게 국외나 국내적으로 자기들도 그게 군대라고 받아들이고 있는데 의미가 있나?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한 세 평쯤 되는 공간인데 거기서 사람들이 자나 봐. 여기서 어떻게 세 명이 자는 거야? 저는 못 잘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변기통 세면대. 뭔가 잠수함의 시설들은 정말 어떤 거든 효율성을 극대화한 그런 느낌이에요.
結構偉いんですよ。だいぶあの部下からも忖度が動いてる。例えば部下が別な、例えばオーストラリアの訓練やって。
어, 여기 아까 보시면 아까 봤던 그 잠수함에 직접 들어가 볼 수가 있어요. 찍다 보니까 사진 찍지 말라고 붙어 있어서 영상을 껐습니다, 중간에. 확실히 그럴 법하긴 해요. 그 배의 기존 시설들을 그대로 둔 거라 아마 자위대의 기밀 잠수함 내부를 공개가 되는 걸 원치 않는 것 같아요. 내가 오면서 보니까 다 근처에 자위대 건물들인 것 같아요. 해상자위대, 막사, 뭐 시설 이런 것 같고, 구레라는 도시가 해군 도시인 거를 보여주고 있네요. 저기도 써있네. 해상자위대겠지 아마? 네, 이제 구레항에 역사가 보이는 언덕이라고 해서 요 옛날, 뭐 지금도 조선소지만 옛날부터 조선소 역할을 해왔던 장소를 조망할 수 있는 장소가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뭐 언덕이, 언덕이 아니라 그냥 육교로, 육교 위에서 보는 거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것도 좀 신기한데 언덕 바로 옆에 그 전함의 함교를 형상화한 신당 같은 게 있거든요. 일본은 여러 가지 신들이 있잖아요. 뭐 어느 거를 믿거나 다 신이 될 수 있는 건데 여기는 야마토라는 함선 전함 자체를 지금 신앙의 객체로 삼고 있는 것 같아. 뭐 저기 야마토의 제원부터 역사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써 있는 것 같습니다. 신기한 나라야. 자, 이제 다시 구레역으로 가서 들어가 볼게요. 아, 구레에서 히로시마 올 때 히로시마역 도착하자마자 바로 핸드폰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아, 거기서부터 길 지도도 못 보고 패스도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진짜 육감에 의존해서 왔던 길 기억해서 뭐 전차 돈 내고 겨우 타고 왔어. 자, 이제 숙소 가서 충전 좀 빨리 하고 저녁 먹으러 나와야겠다. 아, 힘드네요 진짜. 하루 너무 많이 걸었어. 옆에 있는 야키니쿠 집으로 대신, 대신 왔는데 여기서 뭐 고기 몇 점 먹고 가겠습니다.
空気の穴でください。
이거 우선 시켰거든요. 아, 아, はい.
아, 마지막 숙소 체크아웃 하고 나왔습니다. 얼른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좀 쉬다가 공항 가야지. 이제 너무 잘 놀다 왔어요, 히로시마. 생각보다 재밌는 도시입니다. 근데 저같이 걸어다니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가 패스만 있으면, 아, 저 전차 타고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 편해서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 서울로 귀국을 해보겠습니다.